북한 지하교회 신자들이 보는 성경책입니다. 이게. 자, 인민군 성경 단속 문건을 대동강티비가 입수했습니다. 남포시의 구월 한 달 동안의 당생활 자료인데 여섯 건의 성경책을 발견했다는 얘기예요. 미신을 설교한 영화나 미신을 설교한다고 그래요? 이건 기독교를 설교한 거 말하는 거예요. 미신을 설교, 기독교를 설교하면 사형이라는 얘기예요. 성경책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만 있어도 오 년 무기징역, 심하면 처형이라는 얘기입니다. 남북한 동포교포 그리고 해외 남북한 근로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동강티비 시간이고요. 오늘 북한의 기독교 얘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 기독교 신자분들 관심 많으시겠죠? 제목, 북한의 성경이 이렇게 많다고? 낚시 아닙니다. 많습니다. 대동강티비는 객관적인 자료로만 얘기를 합니다. 자, 북한의 성경이 실태, 기독교인 실태, 우리가 자료를 가지고 말씀드려 볼게요. 자, 북한 헌법의 육십팔 조에는 국민은 신앙의 자유를 가진다. 이상하죠? 그렇게 종교를 억압하고 탄압하는데. 자, 이 권리는 종교 건물을 짓거나 종교 의식 같은 것을 허용하는 것으로 보장된다. 지금 뭐라고 그랬죠? 종교 의식을 허용한다고 그랬어요. 중요한 겁니다. 그럼 성경책도 허용하고 교회도 허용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에 뭘 집어넣었느냐? 종교를 외세를 끌어들이거나 국가 사회 질서를 해치는데 리용, 이용할 수 없다. 또 집어넣어놨어요. 근거를. 자, 실태를 보자고요. 자, 북한 내 교회와 성경이 있다 없다. 자, 있다 얘기입니다. 있다. 이 두 사진은 월간 조선이 단독 입수했다고. 자, 이게 뭐냐? 책 넘기고 있죠? 북한 지하교회 신자들이 보는 성경책입니다. 이게. 사실 여부는 몰라요. 어쨌든. 그 다음에 이건 뭐죠? 그 옆에는 북한 지하교회 신자들이 보낸 편지. 이게 월간조선이 단독 보도를 했어요. 자, 이거 있다죠? 그 다음에 이건 뭐죠? 동영상이에요. 여러분들도 유튜브에서 찾을 수 있어요. 방이고요. 지금 흐릿하게 있는 게 뭐냐? 김일성, 김정일 초상화예요. 자, 흐느낌 같은 기도 소리가 흘러나옵니다. 그러니까 지하교회입니다. 지하교회. 지하교회 영상도 유튜브에 지금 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월간조선 뉴스룸이 이제 교회 성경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건데, 뭐 많이 써 있지만 맨 밑에 볼까요? 맨 밑에서 두 번째 줄. 철저히 봉쇄된 북한에 식량 성경 보내는 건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못 보낸다는 얘기죠. 안 들어간다는 얘기죠. 이십이 국 총무국 서자 출신 탈북민 얘기했대요. 그리고 이제 K 목사, 이제 국내 익명의 목사가 마지막 줄에 북한의 수십만 신도, 가정교회, 지하교회 존재한다. 이렇게 말하는 건 이렇게 말해, 말해야 돈 되기 때문이지 실제는 없다라는 얘기 이 목사가 증언한 거예요. 이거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여기 써 있잖아요. 이게 월간조선의 기사입니다. 봉수교회, 평양의 봉수교회에서 설교했던 임 목사라는 분이, 그러니까 남한에서 가신 분이죠. 갔다 오신 분. 자식이 부모를 고발하고 부모가 자식을 고발하는 체제인 북한은 지하교회가 있을 수 없다고 했다. 두 번째, 두 번째, 중국에서 탈북민 도와주는 브로커 조직을 K 목사는 중국의 이 같은 위조 영상을 전문으로 만드는 조직이 따로 있다.
이를 통해 매년 거액을 벌어든다. 그러니까 성경 이런 뭐 북한 지하교 영상을 조작했다는 얘기예요. 이, 이 보도에 따르면 마지막에 올해 이월 초에도 중국 왕칭 백초구 관계자가 지하교회 조직 영상 두 개를 만들어 팔아 안전국의 조사를 받았다. 한국 기독교인들의 의뢰를 받아 선전용으로 만든 걸 확인되고 있다. 지금 이 얘기는 뭐죠? 똑같은 월간조선인데 있다 없다 지금 기사가 갈리죠? 자, 대동강티비는 있다고 그랬어요. 자, 인민군 성경 단속 문건을 대동강티비가 입수했습니다. 이거는 이삼오 군부대 문건이라고 대동강티비가 여러 차례 보도해드려요. 왜냐면 만 이천 페이지의 문건을 가지고 있으니까. 문영수 봉화산 이삼오 군부대 보위부장, 우리 지금 국정원이 보위부장의 당생활 자료, 이렇게 모든 사람을 감시해요. 이 사람이 무슨 일 했는지를. 그 당시 쉰세 살이고 이천십이 년 자료예요. 오래됐어요. 뒤에도 또 그냥 또 최신 자료도 있습니다. 뒤에 보면 맨 그 밑에 부분에 빨간 줄 있죠. 이천십이 년 구월 남포시에 유포되는 성경책 여섯 권과 미신 행위를 하는 세 명의 불건전한 사회 주민들. 성경책과 미신 행위를 붙여놨죠. 북한에서는 기독교도 미신이라고 해요. 미신 행위는 설교를 했다는 얘기예요. 물론 다른 미신도 있어요. 자, 이걸 다시 한번 키워볼게요. 이 원문입니다. 이건 봉화산 이삼오 군도 문영수의 생활자료에서 비사회주의 없애기 위한 사업에서 길과 책임이 있다. 이건 원문이에요. 그대로예요. 캡처한 거예요. 이천십이 년 구월 남포시에 유포되는 성경책 여섯 권과 미신 행위를 하는 세 명의 불건전한 사회 주민들을 장악보고한, 이게 중요합니다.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의 비준과업을 받았다. 김정은의 직보에서 김정은으로부터 특별히 지시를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뭐예요? 남포시의 구월 한 달 동안의 당생활 자료인데 여섯 건의 성경책을 발견했다는 얘기예요. 세 건의 미신행위는 이건 설교행위로 추정이 돼요. 그럼 없는 거 아니죠? 그럼 단속된 것보다 안 단속된 게 훨씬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성경책이 있는 거예요, 지금. 내부 문건입니다, 이건. 자, 여기 볼까요? 여기 이제 종교 얘기가 나와요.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달에 나온 군중 정치 사업인데 여기 뭐라고 써있죠? 우리 원문입니다. 우리 공화국을 압살하려고 갖은 모략 책동을 다한 적들은 우리에 대한 사상문화 책동을 언제 한번 중단해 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여기 중요합니다. 더 교활하고 음흉한 방법에 매달려 반동적인 종교와, 여기 써 있잖아요. 종교와 미신을 우리 사회, 우리 내부에 들이밀기 위해 더욱 끈질기게 책동하겠습니다. 들여보내고 있다는 얘기죠. 여기 또 지금 같은 자료입니다. 지금 적들은 여기 이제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지구상에서 종교와 미신의 유일한 반대투사는 북조선 사람들이다. 그러나 그들도 인간이다. 아직 북조선의 경제난 식량난이 회복되지 못한 것만큼 인간 생활과 가까우면서도 유혹이 센 종교, 미신 침투 활동을 계속 벌리면 그들의 정신세계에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떠버리면서 미신을 유포시키기 위한 책 등을 열어 올리고 있습니다. 아니, 우리가 성경책, 그 다음에 종교 관련 이런 걸 보내지 무슨 뭐 토정비결, 뭐 점책 이런 거 보냅니까? 뭐라고 그래요? 미신을 유포시키기 위한 책동. 바로 기독교 성경이 바로 미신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 자, 여기 그러면 미신이 없느냐? 아니에요.
북한은 미신 천국입니다. 기독교도 있지만 모두가 미신에 매달려 있어요. 자, 이게 인민군 미신단속 감찰 문건이거든요. 자, 역시 이제 문용수 친구의 얘기입니다. 여기 있잖아요. 가운데 온천지구 일부 군관 가족들이 돈을 많이 벌려면 가정들의 돈 조각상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하면서 미신적인 유혼비어 현상을 제때 정책을 색출하여 여러 개의 조각상을 회수하고 맹아시기에 짓뭉개 버렸으며, 그러니까 조각상을 만들어 놓고 그냥 비는 거예요. 돈 많이 벌게 해달라고. 자, 이건 약가입니다. 역시 같은, 이건 군주정치 사업 이천이십일 년 자료예요. 최근에도 세계의 많은 나라들에서는 이건 이제 이 미신이 나쁘다고 지금 갖다 써놓은 거예요. 집안에 쌀이 퍼졌다는 점쟁이 말을 듣고 아내, 아내가 남편을, 자식이 부모를 살해하고 어머니가 어린 제 자식이 부정을 타고났다고 하면서 무인지경에 내버려두거나 독살하고 애군을 막는다고 하면서 남지에 불을 지르고, 이렇게 하나요 우리가? 이렇게 안 하잖아요. 만들어내는 거죠. 위험하다고. 자, 그러면서 북한에서는 아마 여성들이 이 미신을 많이 믿나 봐요. 부양 생활하는 여성들은 직장 생활하는 여성들에 비해서 조직적인 교양 통제를 덜 받기 때문에 미신행위에 빠져들 수 있는 요소가 적지 않습니다. 자, 밑에 마지막 패러그래프. 부양 생활하는 여성들은 자신이 미신행위에 빠져들면 가족들까지도 거기에 물젖어 온 집안이 위험한 구렁텅이에 빠져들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고 미신행위에 사소한 미련도 가지지 말아야 합니다. 아니, 점 보는 게 그렇게 문제가 돼요? 이제 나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신행위는 없어지지 않고 계속 나타나. 맨 위에 나오죠. 두 번째 패러그래프 볼까요? 그것은 최근 일부 사람들 속에 병을 고친다고 하면서 병원에는 가지 않고 여기저기 찾아다니는 데서 결혼 대상을 비롯한 생활상 제기되는 문제들을 허황하기 그지없는 미신적 방법으로 해결하는 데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궁합 보고 이런다는 얘기예요. 지난 정월 대보름 날만 하더라도 여러 가지 형태의 미신행위 나타났습니다. 여기 나오네요. 그리고 어리석은 미련을 가지고 불건전한 자들을 찾아다니며 궁합을 보려 하거나 그런 자들의 말을 믿고 액마기를 한다고 하면서 돈과 물건을 공원이나 길가 이러저러한 장소들에 뿌리는 자들과 한다는 얘기예요. 지금 궁합 가지고. 여기 또 나오죠. 사람들로부터 돈과 물건을 받고 점을 쳐주거나 사주팔자, 관상, 손금, 직성, 궁합을 보아주고 액풀이 등을 해주는 자들은 적들이 사상물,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동네마다 다 있어요. 이 사람들이. 아주 용하다는 점쟁이 찾아다닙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미신이 일상이에요. 성경도 많지만. 여기 좀 흐리죠. 어떤 주민은 손이 없다고 하는 날에 결혼식을 하거나 이렇게 하잖아요. 손금을 보는 현상들을 별스럽지 않게 여기면서 그런 행위를 보고도 신고하지 않는가 하면, 아, 왜 신고를 해요? 이렇게 많다는 얘기죠. 자, 여기 그래서 지금 김정은이 뭐라고 말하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전 사회적으로 미신행위를 없애기 위한 투쟁을 강도 높이 벌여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가혹한 법들을 만듭니다. 이거 볼까요? 자, 공화국 형법 두 번째 줄에 제이백구십일 조 미신행위죄에는 미신행위를 한 자는 노동단련형에 처한다. 상습적으로 미신행위를 하였거나 미신행위로 엄중한 결과를 일으킨 경우에는 오 년 이하의 노동교화형에 처한다. 정상이 무거운 경우에는 오 년 이상 십 년의 노동교화형에 처한다.
전보면 심하면 상습적으로 하면 십 년 깜빵 간다는 얘기예요. 이건 약합니다. 자, 반동사상문화 배격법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만들어졌고 이천이십 년 팔월에 수정 보충되었거든요. 여기에 종교에 대해서 끔찍한 조항이 들어있습니다. 이거 볼까요? 종교가 없으면 이렇게 말할 리가 없죠. 자, 맨 위에 뭐라고 써있죠? 성록화물, 이건 포르노거든요. 또는 색정, 이건 빼고 미신을 설교한 영화나, 미신을 설교한다고 그래요? 이건 기독교를 설교한 거 말하는 거예요. 기독교 미신이라고 말한다 그랬죠. 미신을 설교한 영화나 녹화물, 이런 걸 보았거나 보관한 자는 오 년 이상 십 년 이하 노동교화형, 정상이 무거운 경우 십 년 이상. 그 다음에 볼까요? 미신을 설교한 영화나 녹화물, 편집물, 도서, 사진 이런 것들을 만들었거나 유포한 경우에는 무기노동이에요. 무기징역. 더 있어요. 마지막에 많은 양의 성녹화물 색정, 이게 중에 미신을 설교한, 기독교를 설교한 영화나 녹화물, 편집물, 이거 그림 같은 걸 만들었거나 유포했거나 많은 사람이 유포한 경우 또는 집단적으로 시청 열람하도록 조직하였거나 조장한 경우는 사형에 처한다. 미신을 설교, 기독교를 설교하면 사형이라는 얘기예요. 성경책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만 있어도 오 년 무기징역, 심하면 처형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사형당한 사례가 없느냐? 지금 나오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세계 박해지수라는 이 올 일월 달에 나온 건데요. 이 보고서에 따르면 여기 나오죠. 색칠한 부분. 심지어 성경을 소지하거나 기도하거나 혹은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는 행위만으로도 강제노동수용소에 끌려가는 처형될 수 있다. 아까 법에 있었잖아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김정은 집권 초기에 남포시에서만도 한 달에 구월에 여섯 건의 성경책이 압수되고 세 건의 설교, 미신행위가 적발된 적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 계속 종교적인 얘기 부분을 탄압하는 자료들이 나오죠. 북한의 기독교는 살아있습니다. 자, 오늘 북한의 기독교 마음 아픈 얘기 알아봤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